반가워요 여러분. 가을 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여자 아이템 바로 요 가디건이죠. 오늘은 올가을 가디건 특징, 코디법, 제품 추천까지 오늘 알차게 준비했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올 가을 여자 옷의 전반적인 무드가 확 바뀐 건 사실이에요. 근데 가장 큰 변화가 느껴지는 게 바로 가디건이라는 아이템이 아닐까 싶어요. 먼저 상반기 때 비교해서 가장 크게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실루엣입니다. 상반기 때는 여러분 이렇게 뭐 소매가 길고 좀 슬림한 가디건들, 여유가 있다고 하면 허리를 조아서 블루종 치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가디건이라는 아이템이 실루엣만으로도 좀 멋이 흘러 넘쳤어요. 근데 이번 시즌은 born to be 기본으로 다 돌아간 느낌이에요. 미우미우 이런 스타일 초 베이직하죠. <laughs> 그리고 구찌도 포치도 페라가모도 뭐 펜디까지도 약간의 장식이 있긴 해도 평범한 실루엣으로 가고 있다. 저는 이번에 미우미우 컬렉션에서 가디건 연출을 어떻게 하는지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초 베이직하게 입는 거, 안에 이너를 입지 않고 밖에 이제 요렇게 세트의 이너로서 입는 거, 그리고 레이어링 요렇게 하는 거, 기본 가디건을 백 가지 코디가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국내 브랜드들도 뭔가 기본 핏, 심플한 디테일의 가디건들을 많이 내보입니다. 마지샤우드 요 울 가디건에 신발 귀엽게 매치했죠. 그리고 청바지 약간 빈티지하게. 매그제이에서는 로우로 chino 팬츠 입고 슬림한 핏으로 브이넥 가디건을, 오버듀 플레어의 반바지 룩의 코디도 너무 예쁘게 봤어요. 그리고 던스트의 베이직에 기초한 좀 착해 보이는 느낌의 가디건 룩까지 분위기는 조금씩 다르지만 깔끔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이 가디건을 레이어링해서 입는 법도 많이 활용할 거잖아요. 던스트 보면 스트라이프 셔츠랑 레이어링을 했죠. 제너럴 아이디어에서 카라가 좀 크면서 뾰족한 이런 셔츠랑 코디라니까 일 잘하는 느낌. <laughs> 그리고 레터 프롬문에서 크롭 셔츠랑 이렇게 레이어링 했을 때 요 느낌 너무 예쁘게 봤습니다. 아노에틱에서 소매 끝이랑 목 부분에서 프릴을 활용한 레이어링을 해본다든지, 기본 가디건을 단품으로 깔끔하게 입던지 아니면 셔츠나 블라우스, 티셔츠를 활용해서 깔끔하게 레이어링하는 거. 또 상반기랑 크게 달라진 두 번째, 바로 디테일입니다. 상반기에는 단추 사이가 벌어진 요 스타일 여러분들 너무 많이 보셨죠? 아마 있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two-way 지퍼를 이용해서 배를 노출시키는 요런 거. 근데 단추가 벌어지는 요런 가디건 스타일들은 이번 시즌에 착하면서 소녀스럽고 좀 feminine한 무드의 리본으로 옮겨간 것 같아요. 이 리본 디테일은 balletcore look의 영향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거죠. 리본의 디테일이 중요해지면서 이런 스타일들이 좀 주요하게 보이는데 얇은 줄로 목을 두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멋스럽거든요. 그래서 베이직한 가디건의 디자인인데 조금 특별해진다. 슬림하고 몸선을 타는 이런 셔츠형 가디건이 카라는 살리되 약간 아우터형 가디건으로 편안한 실루엣으로 오픈해서 입는 이런 형태들 많이 편안해졌어요. 셋업은 가는데 기본 스타일로 가면서 많이 착해졌다. 라운드 풀오버에 그냥 라운드 가디건 세트, 아우터형으로 세트. 더가먼트 이런 세트 보시면 카라랑 라운드 풀오버랑 가디건까지 좀 깊은 브이넥으로 뭐 세트를 한다든지 옷이 착해지면서 이너까지도 얌전하고 다 같이 착해지는 느낌의 풀 세트들이 눈에 띕니다. 국내 브랜드의 사진들을 보시면 아는데 디파운드 이거 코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이랑 부츠랑 이렇게 tone on tone하고 모자랑 스커트, 기장이랑 실루엣 이런 거 예쁘고, 유네미에서는 inner top이랑 오픈형 가디건이랑 세트, 아가일 패턴의 세트나 패턴무리 세트까지 기본 스타일부터 패턴 있지만 실루엣 자체는 다들 착하다는 거. 지난 시즌과 달라진 특징, 바로 소재입니다. 올드머니로 올드머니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그게 소재 싸움이거든요. 좋은 퀄리티 옷을 물려받았을 것 같은 느낌의 옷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외관에서 그런 무드가 느껴질 만큼 좋은 소재를 쓰는 거죠. 지난 시즌에 이렇게 골지 아이템들 많았었는데 이렇게 이제 파인한 플레인 조직감으로 많이 가게 되고, 이거는 뭔가 당연한 얘기예요. 이렇게 원사가 좋은데 좋은 원사를 잘 드러내주는 조직감이 따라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플레인한 조직이 많고 좋은 소재의 가디건들이니까 클래식하게 미니멀하게 오래오래 입을 수 있게 디테일은 다 최소화하고, 그래서 소재 맛으로 소재를 극대화시키는 시즌입니다. 지금부터는 좀 주요한 아이템들 제품 추천 한번 해드릴게요. 이번 시즌에는 울을 기반으로 한 울 외의 다른 종류의 동물 털 있잖아요. 그래서 자연 소재를 쓴 가디건들이 완전 눈에 띄게 많았거든요. 먼저 그 제품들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마지샤우드 제품이고 울백이더라고요. 기본 레귤러 핏에 이건 체형도 안 타. 소매는 조금 길게 멋을 내고, 근데 이제 컬러 포인트가 돼서, 그리고 단추에서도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다. 가격대는 십오만 원대입니다. 요즘에 울값, 캐시미어 값 굉장히 원사값이 많이 올랐거든요. 가격 울 함량 높은 거에 비해서 좋게 봤어요. 레니나 제품인데 어, 이것도 울백 가디건인데 실루엣에서 예쁜 맛이 있죠. 요거 하나만으로도 뭔가 블라우스를 대신할 것 같은, 그리고 단추 색깔 이렇게 귀여우니까 좀 키치한 느낌도 있고 십오만 원대. 하버넷 제품인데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조금 더 이제 두께감이 있는 디자인인데 아이보리 컬러랑 브라운 컬러랑 레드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있고 가격은 정상가 십삼만 구천 원이에요. 울백이에요. 티라이다이 제품인데 이것도 완전 기본 가디건이에요. 여러분 이거 딱 보니까 뭔가 어, 이제 추울 때 이렇게 막 목폴라에 이렇게 포근한 거 입고 싶다 그런 생각 들죠. <laughs> 라쿤 십오 퍼센트에 메리노울 사십오 퍼센트. 메리노울은 울 중에서도 굉장히 보온성이 뛰어난 소재, 숨을 잘 쉬는 소재. 그리고 라쿤은 같은 중량일 때 울보다 더 가벼워요. 그래서 나일론이랑 폴리 혼방이 돼 있어도 되게 가볍고 이렇게 부피감이 푹신푹신할 것 같은 느낌. 기본에 충실한 리엘의 가디건 십삼만 원대이고, 보다 보면 어, 캐시 나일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거는 나일론이기는 한데 캐시미어 터치를 낸 굉장히 부드럽게 만든 나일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 이렇게 플리츠 미디 스커트를 코디했을 때 예쁘다, 그쵸? 뭔가 지금 그레이 되게 중요하게 보거든요. 단 하나 있다면 그레이 괜찮다. 뮤트 라쿤 가디건 단작이 조금 두껍게 되어 있죠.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기장도 약간 짧은 느낌. dusty한 컬러감이 있는 이런 스타일들은 아이보리 톤이랑 잘 맞거든요. 하의 매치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고, 혼용률은 라쿤 삼십에 울 삼십 퍼센트. 가격 굉장히 좋아요. 이런 것도 여러분 되게 보온성 뛰어나고 가을 겨울 내내 잘 입을 아이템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르니나의 캐시 혼방 소재인데 울 구십 퍼센트에 캐시미어 십 퍼센트. 근데 가격 십오만 원대인데 진짜 훌륭하다. 넥 보시면 저 지금 옷처럼 약간 요렇게 되어 있죠. round neck이 약간 답답하다 이랬을 때는 첫 단추가 요렇게 아래로 떨어진 요런 디자인들 활용해 보셔도 좋거든요. 마론 에디션의 가디건입니다. 약간 세미 오버핏 정도 될 것 같은 가디건인데 캐시미어 오 퍼센트에 메리노 울 육십오 퍼센트. 너무 훌륭해요. 근데 가격은 십사만 원대. 컬러감 좋고, 그리고 이제 보니까 어깨선이 라글란으로 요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좀 여성스러운 실루엣이 잘 드러나겠다. 레터 프롬문 제품이고 초코송이 이렇게 막 박혀있는 요 스타일 있잖아요. 약간 이건 조금 더 두께감이 있는, 그리고 이제 그 아일렛으로 재밌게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는 레귤러 핏 중에서는 조금 슬림하다. 와, 메리노 울 육십오 퍼센트 가격 팔만 삼천 원 육백 원이면 진짜 가격 너무 훌륭한 거고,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그레이랑 레드. 올해 포인트 컬러로는 레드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퍼프 슬리브 케이블 가디건 모트 제품이고 가격대가 좀 있는데 이건 딱 봐도 겨울까지 길게 입는 가디건이거든요. 조직에서도 그렇고 두께감도 꽤나 톡톡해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약간 클래식 소녀룩이다, 그쵸? 울 스커트에 셔츠에 가디건 이런 거 보시면서 여러분 코디법을 딱딱딱 캐치를 하시면 좋아요. 비욘드 클로젯의 케이블 패턴이 있는 브이넥 크롭 가디건인데 가격이 너무 좋죠. 울 육십 퍼센트. 근데 아더가 사십 퍼센트인데 되게 부들부들하고 파인한 느낌보다는 울 함량은 높은데 약간 캐주얼한 터치감일 것 같다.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가디건들 있잖아요. 그 중에서 먼저 리본 디테일 있는 가디건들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옷 하나만으로도 뭔가 예쁜 블라우스 입은 느낌이 나는, 가격대는 칠만 원대에서 할인받으면 육만 원대까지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제품은 게스 제품. 아마 이건 나일론일 것 같거든요. 음, 나일론백. 가을부터 겨울의 어떤 반 이너까지도 잘 활용이 될 것 같아요. 이 리본 디테일이 예뻐서. 그리고 랭앤루의 리본끈 디테일이 있는 가디건이고, 어, 자가드로 귀여운 토끼가 이렇게 짜져 있는데 이거 너무 예쁘네요. 두께감은 조금 톡톡하게 있어 보이고 리본 디테일의 사랑스러움과 토끼의 귀여움, 요 하나만으로도 뭔가 소녀인데요, 소녀.
울 오십 퍼센트. 오, 제품 괜찮네요. 유네미 제품이고 배색 리본 가디건. 요거는 이제 끝에 물결 무늬로 hemline을 해서 조금 더 예쁨을 주는 것 같아요. 리본도 예쁜데 배색이 되면서 끈 라인까지 있으니까 유네미스러운 옷이죠. 그쵸? 가격은 십삼만 원대입니다. 대부분 리본이 이제 여기 다 있었는데 이제 허리즈음으로 리본이 들어간 디자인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리볼드 제품이고 케이블 디테일에 리본이 허리줌에 들어있어서 벨트 위에 한 것 같기도 하고 짧은 사파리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리본의 위치가 저는 달리 있어서 이 옷 좀 재밌게 봤어요. 아크릴 칠십칠에 울 십오 퍼센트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끈 디테일 오면서 머플러 세트로 되어 있는 아이템들도 좀 많이 보인다고 했는데 한번 제품 여러 개 보여드릴게요. 베르브 제품이고 지퍼로 되어 있고 머플러가 세트로 되어 있는 가디건인데 밑에 이제 컬러 약간 짙은 그린 컬러랑 위에 라이트 그레이 컬러 뭔가 조화가 예쁩니다. 소재는 그 나일론 백인데 그 제가 말했잖아요. 가볍고 뭔가 따뜻하고 부드러운 나일론이 개발이 됐었다고. 그래서 그 소재를 지금 여성복에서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이건 이제 지퍼 디테일이니까 그냥 아우터형으로 이렇게 툭 걸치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애프터 아워즈의 앙고라 가디건 머플러 세트인데 크롭 디자인이고 U-neck이 좀 넓게 파져 있고 그래서 이제 머플러 둘렀을 때 존재감 있고 예쁜 것 같아요. 클래식 무드 크게 오면서 가디건조차도 너무 베이직하게 가니까 옷 입는 게 좀 재미없고 지겨워 이런 분들은 리본 디테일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목에 머플러 두르는 요 가디건 세트는 지난 시즌하고 좀 이어져 오는 느낌도 들고 훨씬 멋부린 느낌 나거든요. 근데 또 지금 무드랑 또 잘 맞고 눈여겨보시면 좋아요. 블랭크 공삼 제품이고 여기 소재 잘 쓰는 곳인데 소재 한번 볼까요? 헤어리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의 알파카와 superfine 메리노 울 혼방 굉장히 좋은 원사 썼네요. 그거에 비하면 가격대 완전 합리적인 것 같고 머플러 없이 기본 가디건 활용도 좋고 머플러 세트에도 꾸민 느낌이 있어서 좋고 머스터드 컬러 말고도 보라색 컬러가 깔려있는 melange gray 톤인 것 같은데 매력적인 것 같아요. 추천! 라티젠 제품이고 디자인 자체가 막 독특하지 않아도 원사 느낌이랑 머플러만으로도 충분히 멋이 좀 많이 흐르는 옷인 것 같아요. 소녀스럽고 귀엽네요. 실루엣이 조금 짧으면서 품이 여유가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너 가디건 세트 있잖아요. 유네미 제품이고 촉촉이 가디건. 저도 이거 세 가지 컬러나 있거든요. 두루두루 시즌마다 잘 입고 있는 아이템인데 이거는 가디건이 두께가 제법 나가고 그래서 되게 보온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중량이 높아서 무게감이 조금 나가는 아이템이에요. 컬러감이나 소재감만으로도 충분히 좀 화려하고 예쁜 느낌이 있는 세트. 그리고 레터 프롬문 제품이고 울 가디건 셋업인데 한정 특가 제품으로 가격이 너무 좋으네요. 이거 너무 예쁘다. 가디건의 지금 단작 쪽에 디테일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소매 부분에도 같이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예쁘고 컬러감도 괜찮은 것 같고 오프숄더 형태로 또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 이건 가격 좋으니까 빨리 입는 분들이 임자.
시티브리즈 제품이고 트위드 소재감으로 되어 있는 니트가 특징인, 디자인은 베이직한데 원사가 독특하고 예쁘니까 시선 확 잡는 스타일. 다 채워서 단품으로 입기도 예쁘고 트위드 자켓을 대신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블랙 컬러랑 두 가지 있네요. 그리고 이제 셔츠형 가디건에서 아우터형 가디건으로 조금 카라 있는 가디건들이 옮겨갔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그런 가디건들 몇 개 볼게요. 아위 제품이고 귀엽죠? 카라 부분이라든지 포켓 부분, 그리고 단작의 끝부분이랑 hemline 쪽으로 다 배색이 들어가서 포인트가 된다. 라글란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굵은 골조짐에도 불구하고 부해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오십오 퍼센트에 캐시미어 오 퍼센트면 이제 울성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 제품입니다. 가격대도 훌륭합니다. 이 제품은 클레버필드 제품이고 지퍼로 이렇게 카라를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약간 아우터형에 가깝죠. 뒷모습으로 보면 넥 부분이 이렇게 배색으로 나오는데 아마 집업 끝까지 올리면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울 혼방 제품입니다. 르바 제품이고 집업으로 방한용으로도 입을 수 있는 조직감이 굵은 가디건입니다. 이런 부분 보면 굉장히 잘 짠 것 같아요. 그리고 원사도 뭔가 매력적이야. 이렇게 멀티 컬러로 약간 혼방되어 있는 이런 느낌들 내추럴해 보이면서 감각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다 채웠을 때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겨울에 이너로도 코트 안에도 이런 거 이제 많이 입을 수 있겠죠, 추울 때. 그래서 늦가을까지는 그냥 아우터형으로 잘 입겠다. 어, 여러분 오늘 가디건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뭔가 확 달라진 무드, 디자인 딱 느낌 오죠? 일단은 여러분들 옷장 속에 있는 아이템들을 잘 활용해서 예쁘게 입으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스타일이 좀 필요했다면 오늘 영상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